자, 갤럭시아에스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갤럭시아에스엠 관련해서 여러분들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최근에 엄청난 급등세가 들어와준 부분들은 단연 SOT 관련한 테마가 세게 붙으면서 위로 올라와줬고요. 지금은 엄청난 또 급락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현재 고점에 잡았어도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다양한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본격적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STO에 대한 시장 개설 임박이 됐다라는 뭐 이런 테마들이 입혀지면서 그간의 상승폭이 꽤나 굉장히 크게 나와줬었어요. 근데 이제 와서 지금 나온 말은 결국 시장 개설에 대해서 확정된 바가 없다라고 공시를 이번에 딱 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가 토큰증권 시장 개설과 관련해 가지고 현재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 이제 확정된 공시 규정상 중요한 공지사항이 없다고 이미 공시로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하나증권 같은 경우가 최근에 보고서를 이렇게 냈었잖아요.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가장 발빠르게 STO, 그러니까 토큰증권 발행을 준비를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의견을 내놨었고, 그러면서 뭐 핵심 이 IP, 즉 지식 재산권을 이미 대고 확보를 하고 있는 대장주라고 평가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리포트까지도 하나증권 측에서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회사는 STO 시장에 대해서 개설이 확정된 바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그럼 당연히 주가는 투매 물량들이 굉장히 크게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증권에서 지금 이런 식의 어떻게 보면 보고서 낸 부분들이 일단은 가짜 보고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뭐 정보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알아보지 않고 보고서를 낸 부분들입니다. 근데 이게 시장에선 여러분들 비일비재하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여의도 증권맨들 같은 경우가 이야기가 나왔던 부분들이 세력과 통속을 하면서 어느 정도 보고서를 민감민감하게 올리면서 그에 따른 수당을 뭐 챙긴다, 이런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지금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가 아마 이런 쪽과 지금 연류가 돼서 이런 보고서를 내보내고 주가를 단기간에 급등시키면서 또다시 위쪽 매물에 개인들 멈추게 한 다음에 본인들의 물량이 빠져나간 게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가 원래는 스포츠 협회라든지 뭐 구단, 그리고 스포츠 선수 등에 대해서 마케팅 권리를 활용을 하고 스폰서십이나 뭐 머천다이징, 이벤트 사업을 원래 추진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골프 연습장이나 휘트니스 사우나, 레저 사업까지도 다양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이탈리아 명품 운동기구 중에 하나인 테크노짐 같은 경우도 국내 총판권을 이미 획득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헬스기구에 대한 유통사업까지도 신규 진출을 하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 기업이 하고 있는 일만 보면 어때요? 결국엔 스포츠 관련이죠. 스포츠 관련에 대한 시장 활성화로 인해서 마케팅이나 판권 부분들이 회복이 되면서 그에 따른 매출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에요. 근데 뜬금없이 STO 관련해가지고 엮여가지고 주가가 단기 급등이 나왔던 부분들인데, 제가 여러분들 이 부분 관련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이게 만약에 진짜 아니라고 하게 되면은 주가는 다시금 회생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태까지 STO로 올렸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직접 회사에 요청을 해서 IR 자료 최신 거를 받아왔는데요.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 갤럭시아에스엠 관련해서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투자 보고서 파일이에요. 이게 최신 투자 보고서 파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외국인하고 기관밖에 못 보는 IR 보고서인데 제가 회사에 요청을 해서 이번에 한 장 받아왔고 모 증권사에서 발행이 된 투자 보고서입니다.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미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상황이고요. 안에 살펴보니까 갤럭시아에스엠 관련한 기업 개요 부분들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 두 번째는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STO 관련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의견, 즉 지금 왜 매수 혹은 매도에 대한 의견 부분들이 자세히 들어가 있고, 네 번째는 2025년까지 본인들의 실적 추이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만약 갤럭시아에스엠을 평가한다고 하게 되면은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적어도 내가 갤럭시아에스엠 주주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이거 필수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챙겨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여러분들 제 개인 연락처로요, 숫자 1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여러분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다 체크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IR 보고서를 그대로 답장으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주주시면은 꼭 한 번쯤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12월 들어서도 그렇게 매매하는데 쉽지 않은 시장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말로 내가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수익률을 좀 크게 가져가는 투자자분들 제외하고서는 이제 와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나 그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당일 급등 수익 해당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옆에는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여기에 보시면 총 5가지의 자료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파일을 올려놨고, 밑에 4개는 초보자도 충분히 알기 쉽게 정리를 해서 올려놓은 교육 자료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도움 굉장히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이 총 6종목이죠. 대동, 대동스틸, 알테오젠, LS전선아시아, 플레이디, 와이즈버즈 총 6종목 포착이 됐고요. 대동 상한가 달성하고 있고 플레이디와 와이즈버즈도 상한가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20% 이상 급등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해당 검색기는 여러분들 20% 넘을 때 절대 포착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장 초반부터 5%권에서부터 종목들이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여러분들 90% 무조건 나옵니다. 쉽게 더 설명을 해드리게 되면은 10종목 여러분들이 매수하면은 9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 나은 여러분들이 더 좋은 투자를 하실 수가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나는 뭐 검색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 안 하시면 되는 게, 제가 완전체, 즉 수식가 그대로 넣은 파일을 저희 텔레그램 방에다 올려놨으니까 그냥 저거 여러분들 다운만 받으셔서요. HTS, MTS 전부 다 호환됩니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거지, 이걸 여러분들이 검색기를 가지고 뭐 아는 지인한테 절대로 여러분들 유포를 하시면은 안 됩니다. 이 점만 꼭 여러분들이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의 주가 추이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앞전에 시세가 나오기 직전 이런 바닥 구간들을 자세히 보세요. 자, 바닥에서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은 없습니다. 근데 특정 구간에서 보시면 매집 단봉의 흐름들이 들어와 줬었어요. 자, 이 앞에는 거의 거래대금들이 없다시피 나오고 있죠. 자, 쉽게 말해서 거래대금들이 잡히지가 않는다는 것은 시장에서 갤럭시아 에스엠을 매수하는 매물들도 크지가 않았고 매도하는 매물들도 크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가 이 당시에 갤럭시아 에스엠을 발견을 해봤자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현저히 없는 상황이었으니 누구든 매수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근데 반대로 여러분들 생각을 하게 되면요. 큰 손들 입장에서는 이미 여기서 STO 관련한 정보가 들어갔을 겁니다. 자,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어차피 우리가 매집을 해봤자 개인 투자자가 따라붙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매집하기 좋은 조건을 만들어 준 거겠어요. 자, 그 이유가 여기 보시면 연두색 불기둥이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입니다. 근데 이 지표가 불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100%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때부터 정보가 들어갔던 거죠. STO로 관련해가지고 테마 엮으면서 위로 올리겠다라는 이 정보가 들어가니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엄청난 급등세가 쏟아져 나왔었어요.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고점을 찍었을 때는 거래대금들이 크지가 않아요. 빠질 때도 대금들이 크지가 않습니다. 자, 결과론적으로 아직 이 물량들이 전체 다 나가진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나 세력들이나 어차피 매수하는 이유는 똑같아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제서야 한번 파동을 위로 올리고 2파의 조정파를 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한 파동에 매물 전체 다 털고 못 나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겁을 먹을 필요가 없고, 차트를 좀 여러분들 길게 보시면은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은 갤럭시아에스엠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여기 연두색 불기는 강하게 들어오죠. 그러니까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지금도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와줬었어요. 그런데 매집 강도는 더욱더 강하게 빠질 때마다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이 빨간색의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를 위로 올리겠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의 고가 라인인 4230원이 절대적인 신고가 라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새로운 신고가를 분명히 써 내려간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여기든 여기든 뭐 여기든 어디든 매수를 하셨다고 해도 결국에는 수익 전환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결국 중요한 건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화살표 자리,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이미 세력 포착 신호 보내드렸죠. 그래서 지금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제 영상을 아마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궁금증이 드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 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 포착 신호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셔서 다들 아시겠죠? 결국 이런 자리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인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필수적으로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2월도 저희 구독자분들 세 종목이나 명확하게 수익 실현을 도와드렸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해서 수익을 더 가져가실 수도 있는 겁니다.
별도로 제가 12월도 끝나기 전까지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갤럭시아에스엠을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여러분들 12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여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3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